교통사고가 났을 때 사고를 일으킨 사람이든 사고를 당한 사람이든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못 봤다 하는 말입니다. 차가 오는 것을 못 봤고 사람이 길을 건너는 것을 못 봤고 사고가 날 만한 상황을 미리 보지 못했다라는 말을 합니다. 음치인 사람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자기 목소리를 듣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자기 목소리를 듣지 못하기 때문에 음정이 틀려도 그것이 틀린 줄을 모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래를 부를 때 음정이 플랫되는 것을 막으려면 자기 목소리를 끝까지 들어야 됩니다. 외국어를 배우는 비결, 외국어를 배우기 위해서는 외우기도 해야 되고 문법도 배워야 되고 이런 모든 것을 해야 되지만 그 언어가 들려야 됩니다. 들린다는 말은 아이가, 아이가 언어를 배우듯이 그 소리에 귀가 익숙해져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 언어가 내 귀 속에 둥둥 울리듯이 언어가 들리면서 그 언어를 구사할 수 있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사람이 믿으려면 믿어져야 됩니다. 믿어진다는 것은 아주 신비한 경험이에요. 왜 당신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누가 물었을 때 가장 큰 이유는 믿어지기 때문이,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이 느껴지기 때문이, 그래서 믿음에 이르기 때문입니다. 그럼 안 믿어지는 사람은 어떻게 하라는 말이냐? 그건 그 사람의 문제. 안 믿어지는 사람이 있다고 믿어지는 것을 부인할 수 없어요. 안 믿어지는 사람은 그 사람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돼요. 자신이 안 믿어진다고 남이 믿는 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안 믿어지는 사람에게 문제가 있는 것이죠. 믿어지는 것을 이상하게 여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너는 눈을 들어 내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라고 하시고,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말씀하셨어요. 보이는 땅, 보이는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안 보이면 도리가 없어요.
보여야 그것을 얻을 수가 있지. 보이지 않는 땅, 아브라함이 아무리 동서남북을 바라봐도 땅이 보이지 않는다면 아브라함은 그것을 기업으로 얻지 못했을 것입니다. 기회를 얻으려면 기회가 먼저 보여야 됩니다. 문자 그대로 우리의 육신의 눈에 보여야 되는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것이 생각이 되고 납득이 되고 깨달아지고 이해가 되고 그걸 보인다라는 말로 말하는 것입니다. 로스차일드가 말하기를 길에 유혈 사태가 발생할 때 그때가 투자할 때다라고 말했는데, 일반인들은 길에 유혈 사태가 발생할 때 겁을 내고 불안해하고 투자를 하다가도 중단하죠. 그러나 돈을 이해하는 사람은 그럴 때 오히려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보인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사람을 인도하시는 방법뿐만이 아니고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원리를 오늘 본문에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당연히 있는 곳에서 봐야죠. 내가 있는 곳, 이곳이 어려운 곳이든 낮은 곳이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있는 곳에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았을 때 내 눈에 무엇이 보이느냐? 내 눈에 무엇이 보이느냐? 내가 무엇이 깨달아지느냐? 나에게 어떤 소원이 생기느냐? 이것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방법은 우리 눈에 기회가 보이고 그게 깨달아지고 믿어지고 바라는 마음이 생기게 함으로써 그것을 통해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빌립보서, 빌립보서 이 장에 있는 말씀대로 우리에게 소원을 두시고 그것을 통해 이루게 하신다고 하셔서 당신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우리에게 소원을 두고 이루게 하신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뜻을 아는 길은 내 마음속에 어떤 소원이 생기느냐 하는 것을 통해 알 수 있다는 말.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소원을 품게 하셔서 그것을 이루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여기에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뜻 하면 나와 반대되는 것을 생각하기 쉬워요. 내가 하기 싫은 것, 마치 맛이 없는데 몸에 좋다고 하니까 억지로 먹는 것처럼 나는 별로 원하지 않지만 의무적으로 부득이 순종해야 되는 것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은데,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가 그것밖에 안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이 인간을 그렇게 이해하지 못하시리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를 지으신 분인데 당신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드셨고 우리 안에 성령을 부어주셨는데 당신의 뜻을 행하기 위하여 우리가 그렇게 원치 않는 일, 우리가 바라지 않는 일, 우리와 맞지 않는 일을 억지로 행하게 하심으로 당신의 뜻을 이루게 하시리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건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고 사람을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식으로 당신의 백성을 인도하려고 하셨으면 아무도 인도를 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방법은 아브라함처럼 내 눈에 보이는 그 땅, 그 땅을 너에게 기업으로 주고자 하는 것이 나의 뜻이다. 그러니까 내 눈에 무엇이 보이는지를 봐라. 이런 식으로 아브라함을 인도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룻, 룻이 아니고 롯이죠. 항상 헷갈려요. 롯이 있고 룻이 있어요. 룻은 여자고 롯은 남자예요. 룻은 이후에 다윗의 할머니가 된 사람이고 롯은 아브라함의 조카예요. 하나님은 롯에게는 그런 기회를 주지 않았어요. 롯에게 내 눈에 무엇이 보이느냐 그걸 너에게 주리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그럼 하나님이 사람을 차별하신다는 얘기입니까? 하나님이 롯을 차별하셨다면 이후에 소돔과 고모라를 멸할 때 뭐하러 롯을 구원하셨겠습니까? 차별하시는 게 아니에요. 다만 사람 중에는 하나님의 방법이 통하는 사람이 있고 안 통하는 사람이 있는데, 아브라함은 통하는 사람이고 롯은 안 통하는 사람인 것뿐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모든 사람에게 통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롯이 있을 때 그 말씀을 하지 않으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이 나에게 통하는지부터 알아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내게 통하냐? 내가 영에 속한 사람인지 육에 속한 사람인지, 믿어지는 사람인지 안 믿어지는 사람인지, 그게 중요한 것입니다. 안 믿어지는 사람을 백날 인도한들 별로 효과가 없어요. 또 영에 속하지 않고 육에 속한 사람 백날을 가르친들 신령한 것을 배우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인도하시는 방법은 그 목표가 눈에 보이게 하심으로, 아, 저 멀리 뵈는 나의 아버지 집, 저 멀리 뵈는 나의 본향집, 목표가 보여야 돼. 아, 저기로 가면 되겠구나. 저 일을 할 수 있겠구나. 하나님이 저런 길을 예비해 두시는구나. 앞으로 저런 일이 나를 기다리고 있구나. 그게 보여야 돼. 그게 보여야 돼. 이게 안 보이는 사람은 하나님께 회개해야 돼. 회개하고 기도해야 돼. 회개하고 자기의 생각을 버리고 마음을 비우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하면 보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여기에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원리, 일하시는 원리. 우리에게 맡기시는 일들은 하나님의 일이죠. 세상에 있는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관심사, 하나님의 우선순위, 하나님이 중요하게 여기시는 일, 이 일을 우리에게 맡기십니다. 그런데 가끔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당신이 하시지 왜 나보고 하라고 합니까? 예, 왜 어려운 일을 나에게 시킵니까? 그렇게 중요하면 하나님이 직접 하시지. 왜 어려운 일을 내게 하라고 하고 또 당신의 능력을 의지하라고 하십니까? 여러분, 그 이유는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을 맡기시느냐? 우리 일이기 때문. 남의 일을 맡기는 게 아니에요.
당신의 일을 우리에게 맡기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을 맡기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 우리에게 맡기시지 않습니다. 우주를 다스리는 일 우리에게 맡기지 않아요. 천군 천사를 다스리는 일 우리에게 맡기지 않아요. 그건 당신의 일이, 우리와 관계가 있는 일만을 맡기십니다. 이제 이걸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이게 우리와 관계됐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가인이 아벨, 동생 아벨을 미워할 때 하나님이 가인에게 물어보셨죠. 네 아우가 어디 있느냐? 그때 가인이 뭐라고 말대답을 했습니까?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아주 중요한 말을 했어요. 그건 반항하는 차원에서 한 말이기 때문에 그 질문의 대답은 질문 자체에 있습니다. 가인이 아우를 돌보는 자가 맞아요. 자기 아우를 지키는 자예요. 우리 모두에게 형제, 자매, 이웃은 우리는 그들을 지키는 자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시는 일은 우리의 형제, 자매, 이웃을 지키는 일이 우리의 일이, 그걸 우리에게 맡기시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그 일이 눈에 보이는 사람이 있고 안 보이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장차 기업으로 얻을 땅을 눈에 보이는 땅을 하나님이 주시는 거죠. 눈에 보이지 않는다면 도리가 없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시키시는 일이 우리 눈에 보여야 됩니다. 내 눈에 이 일이 할 수 있겠구나, 필요하겠구나, 중요하구나, 내게 맡기시는구나, 내가 해도 되겠구나, 그리고 내가 하고 싶구나, 이게 느껴져야 됩니다. 그럼 그 일을 할 것이고, 안 보이면 도리가 없어요. 깨달아지지도 않고 무슨 일인지도 모르겠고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하고 싶은 마음도 없어요. 그럼 도리가 없습니다. 그건 내 일이 아닌 거예요. 내게 주신 기업이 무엇인지 알 수 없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떠나갈 때 그 일이 바울은 보이기 때문에 간 것입니다. 그 일을 같이 볼 수 있는 사람은 바울을 지지하고 도왔을 것입니다. 반대로 안 보이는 사람, 왜 해야 되지? 왜 그게 필요할까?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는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안 보이는 사람이 그 땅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바울도 설득하려고 하지 않았고 주님도 설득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눈에 안 보이는 일을 설득을 한들 사람이 그것을 깨달을 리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누가 나와 동행하고 나와 나의 동역자가 될 것이냐를 생각할 때 같은 땅이 보이는 사람, 그 땅이 나도 보이고 또 저 사람도 그걸 보면 같이 갈 사람이고 그 땅을 같이 이어받을 사람이고, 안 보이는 사람은 같이 갈 도리가 없어요. 비전과 믿음과 마음을 공유할 수 없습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불수레와 불말을 타고 승천하기 전에 엘리사, 이름을 여러분 잘 구별하셔야 돼요. 엘리야가 스승이고 엘리사가 제자예요. 엘리사의 이름이 원래부터 엘리사였는지 아니면 스승의 이름을 흉내내서 이름을 비슷하게 지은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엘리야가 불말과 불수레를 타고 승천해서 죽음을 겪지 않고 천국에 올라간 두 명의 사람 중에 하나예요. 한 명은 에녹이요, 한 명은 엘리야였어요. 엘리야는 죽지 않고 불말과 불수레를 타고 승천하기 전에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자기 소원을 말했어요. 당신의 영감의 곱절이 내게 있기를 원하나이다. 그 말은 당신이 떠나가고 나면 이제 당신처럼 불의 선지자가 이 세상에 없을 테니 나에게 그런 능력을 주어서 내가 당신의 뒤를 이어 그 일을 하게 하소서. 영적인 그 능력을 나에게 물려달라라는 말을 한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하나님이 당신의 영감과 은사를 이 세상에 보존하시는 원리를 엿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사람이 동일하게 은사와 능력을 갖게 하시는 것보다는 그것을 이전에 행하던 사람을 거두어 가실 때에 그 은사를 다른 사람에게 물려받게 하는 방식으로 그 일을 지속하게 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가 세상을 떠날 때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안수함으로 모세에게 있던 지혜의 영이 여호수아가 이어받게 하신 거죠. 아니면 예수님이 세상을 이 승천하시기 전에 성령을 약속하신 것도 사실은 예수님이 떠나가신 후에 예수님이 가지셨던 것과 같은 그런 능력과 은사를 떠나신 후에 제자들에게 이어받게 하신 그런 원리. 예, 그렇기 때문에 엘리야도 이제 세상을 떠나가기 전에 엘리사가 그 영감을 이어받기를 원했어요. 그때 엘리야가 대답하기를 어려운 것을 내게 구하는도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나를 너에게서 취하시는 것을 내가 보면 내 소원대로 이루어질 것이니와 보지 않으면 이루어지지 않으리라. 그 순간에 하늘에서 불말과 불병거가 내려와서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을 타고 승천하는 것이 엘리사의 눈에 보였어요. 그래서 엘리사가 말하기를 나의 아버지여 나의 아버지여 여호와의 불병거와 불말이여 라고 외쳤어요. 그리고 엘리야로부터 떨어진 겉옷을 손에 쥐고 요단강가에 서서 엘리야의 하나님은 어디 계시나이까 라고 외치면서 그 겉옷으로 강물을 쳤더니 강물이 반으로 갈라졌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엘리야에게 있었던 영역이 엘리사에게 임했다는 증거예요. 여러분, 왜 엘리야가 승천하기 전에 나를 너에게서 취하시는 것이 내 눈에 보이면 이루어지겠거니와 그러지 않으면 아니니라 하고 말했습니까? 신앙의 소질이 있어야 된다니. 신앙의 소질, 신앙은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영적인 소질이 있어야 신앙을 이해하고 신앙을 보존하고 신앙의 일을 할 수가 있지. 소질이 없는 사람은 백날을 가르쳐도 별로 별로 결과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스스로에게 여쭤봐야 되는 질문은, 여러분은 영적인 소질이 있느냐? 영적인 소질이 다른 어떤 것보다도 뭐 공부를 잘하네, 뭐 머리가 좋네, 무슨 뭐, 뭐 예술적인 뭐가 있네, 뭐 성격이 뭐, 뭐, 뭐 성격이 뭐 어떠네, 뭐, 뭐, 뭐 이런 어떤 것보다도 영적인 소질, 기쁜소식교회 후임으로 오실 목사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영적인 소질이, 영적인 소질이 있느냐. 그건, 그건 공부해서 배, 배울 수 있는 게 아니고, 그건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성격도 아니고, 영적인 소질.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요구하셨던 것이 이제 뭐 섬기는 마음, 또 자기를 낮추는 마음, 뭐 이런 걸 인격적인 것을 요구하셨지만, 귀신을 쫓아달라고 아버지가 자기 애를 데리고 왔을 때 제자들이 못 쫓아내는 것을 보고 예수님이 한탄하셨어요. 그건 인격적인 무슨 뭐 도를 닦는 이런 것과는 별개로 영적인 소질이 없었던 거예요. 일부의 제자들에게. 귀신을 쫓아내라고 데리고 왔는데 못 쫓았어요. 예수님이 그것을 보시고 한탄하셨죠. 예. 여러분 눈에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땅이 보입니까? 다른 어떤 것을 얻으려고 하기보다는 이것을 위해 기도해야 돼. 이것이 금세와 내세에 걸쳐서 여러분의 기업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할렐루야.